간장, 그다음에 여기 이제 고추장, 고추장, 예, 고추장 들어갔고요.
간장, 고추장.
설탕, 설탕, 물엿도 조금 넣어주시고요.
네.
물엿도 조금 넣어주시고, 예, 네, 네.
사실 살림을 좀 잘해야 손님 왔을 때 코다리 찜을 냅니다.
<laughs>
아, 그럼.
집에서 저거 해먹기 힘들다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힘들어요. 예.
잘못하면 비린내 나요, 저거.
네.
네.
근데 이제 장이 들어가고 고추장도 들어가고 그러면 별로 냄새 안 나고요.
네.
또 맵게 하고 그러면 전혀. 예, 요거는 이제 매운 고춧가루.
네네네. 네네네.
예. 근데 또 매운 게 또 좀 싫으시다 그러면 그냥 일반 고춧가루 쓰시고요.
네네.
요거는 이제 조금 매운 고춧가루예요.
네네.
그래서 요건 이제 마늘 좀 넣어주시고요. 생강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다 이제 냄새 나지 말라고 걱정하셨잖아요.
예. 예.
냄새 난 청주 좀
청주,
청주 좀
넣어주시고요.
청주.
예, 들기름 조금 넣어주세요.
넣고 들기름 넣고.
들기름 넣어주시고 후춧가루 넣어주시고.
아. 네.
그래서 양념을 이제 골고루 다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시래기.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래기 손질해 놓은 거, 손질해 놓은 거에다가 요 양념을 일부만 넣어주세요. 조금만. 그러니까 그냥 해도 되지만 이렇게 이제 양념을 조금 해주면 어, 나중에 간이 더 잘.
어, 이따 코다리에 다시 양념 묻힐 거니까요.
그렇죠. 예, 예. 코다리에도 또 다시 할 거거든요.
네.
일단 시래기가 여러 영양소가 많은데 아까 제가 한 가지가 좀 부족하다 그랬거든요.
네.
네.
단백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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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일단 이제 황태, 명태에 단백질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신진대사를 잘 하려면요. 신진대사를 방해하는 것이 몸 안으로 안 들어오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시래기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장에 안 좋은 그런 신진대사를 방해하는 물질이 들어오는 걸 막고, 근데 겨우 또 들어오면은 그 해독을 간에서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그런데 이 명태에 간에서 해독 작용을 돕는 메티오닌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상호 시너지까지 내니까 굉장히 궁합이 좋다고 보이고요.
어.
그래서 같이 드시면 뭐 너무 좋은 식재료로 보여요.
네.
네.
그러군요.
자, 시래기를 밑에 이제 이불 깔고요. 그 위에 이제 코다리 두 마리를 잘 재웠습니다.
누웠네요.
예.
양념을 다시 올려주네.
그리고 양념을 다시 올려요.
네. 그냥 몇 끼 먹기 편하게 할 때는 조금 이렇게 어, 잘라서 해주시고요.
아.
이제 손님상에 이제 요리처럼 내실 때는 이렇게 통으로, 통으로, 예,
그래.
네네.
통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예.
진짜 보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손님 오셨을 때 그냥 자반고등어 하나 구워서 드리는 것보다는 아우, 이게 대접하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여기다 이제 양파하고 그다음에 이제 청양고추하고 대파 어슷어슷 썰어가지고 올려주시고요.
네네.
그다음에 이제 다시마 우린 물을
네.
음.
여기 옆에다 이렇게 좀 돌려서 이렇게, 예, 자작하게 부어주세요.
자작하게.
그러고 나서 이제 졸이시면 돼요.
이걸 졸입니다.
네. 네, 요거를 이렇게 해서
아하.
아, 요것도 졸이는데 미리 좀 저희가 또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졸여서.
그래서 뚜껑을 열어주세요.
어, 오늘.
야.
야. 아. 오늘 대현이 동성이, 동성이 호강하네, 오늘.
자,
<laughs>
뭔가 느낌이 딱 겨울에 어울리는 음식인 것 같아요.
예.
딱 뜨끈뜨끈하게.